일단 mid 아리인데 아리 상대에 6렙 전에 kill만 잡으면 상당히 할만하죠. 6렙 전에 잡기만 하면 할만함. 저희 그냥 유리대포 matchup이거든요. <laughs> 조합이 유리대포 matchup이어가지고 그냥 부러지면 진다. <laughs> 라인전부터 이겨야 함. 내가 제일 싫어하는.
남았습니다.
초반에는 좀 과감하게 딜교해도 할만. 이거 잡아야 된다. 호씨, 이게 내 입에? <laughs> 이 맛있는 게 내 입에? <laughs> 말도 안 돼. <laughs> 자르반 내려온다. 이거 빼죠. 자르반 오니까 아래쪽으로 좀. 아, 이게 매혹을 맞아? 아쉽네. 아! 아! 바로 뛰어야겠다. 어이! 근데 잡음. <laughs> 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맛있고. <laughs> 너무 맛있고. 오케이. 잠깐만, 카밀 이거 화가 난 건가? 뭐지? <laughs> 이 녀석 여행을 떠나버렸는데? 어랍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궁 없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야, 이거 안 될 텐데 우리. 이러면 너도 살지. Good. 없는. 아, 그냥 멘탈이 나간 건가? 뭐지? <clears throat> 어떻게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? 일단 이거 잡고 집을 가요. 누군가 하나는 집을 막. 근데 여기서 아리가 집을 끊을지도? 아, 왜 이러는 건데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래버리면
되었습니다.
에반데요? 이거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Bottom은 누군가 막아주겠지. <laughs> 누군가. 리신님?
포탑이
리신님! 뭐 하는데?
적을 도저히
컨디션 좋고 싸움을 해야 돼. 그래도 이길까 말까거든요. 그냥 요렇게 물리면 안 됨. 근데 이거 좀 싸움 스타트를 잘했는데? 요러면은 또 이야기가 상당히 달라지죠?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이걸 계속 친다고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어떡하니 얘들아?
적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초식이를 한번 버티고.
적을
후! 잠깐만, 잠깐만.
킬
아, 카미리가 한 건 해줬구나 드디어. 나이스. <laughs> 아, 피오라 저기 있다. 잠깐만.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밀고 가도 되는 거 아니야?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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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 치고 용을 친 다음에 애들이 이제 오겠죠, 열로?
제압되었습니다.
난 여기 있어. 아, 용 먹었구나. 어? 그거 좀.
적을 전장의
하지만 피오라를 잡아버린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그냥 끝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
어우, 씨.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이겼어. 야, 오케이 했는데. <laughs> 다행이다.